네, 반갑습니다. 엠마오입니다. 엠마오 연구소가 모다시 온라인 세미나로 여러분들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. 네, 모다시 아는 분들은 알고 계시죠? 모태신앙 다시 시작하기. 이 모다시는 원래 저희 채널에 올라왔던 시리즈 설교 영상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것들을 여러분들하고 조금 더 직접적으로 나누기 위해서 온라인 세미나를 열게 되었습니다. 모다시의 첫 번째 목적은 점검과 진단입니다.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있나? 내가 정말로 복음을 알고 있나? 내가 정말로 회심했나? 여기에 대해서 헷갈리시는 분들 모다시를 통해서 점검과 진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후에 내가 어떻게 하면 복음을 알 수 있을지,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지, 어떻게 하면 회심할 수 있을지, 거기에 대한 실천적인 방법 또한 이 모다시에서 알려드립니다. 그래서 특히 이 세미나는요, 여러분들이 같이 신앙생활을 공유하는 사람들끼리 함께 들으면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같은 교회 식구들 혹은 가족 구성원들끼리 함께 이 영상을 보고 이야기를 나눈다면은 같은 신앙의 기초를 만들어 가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모다시는 결과적으로 Back to Basic, 기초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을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모다시는 총 1박 2일의 일정으로 구성이 되고요. 첫째 날, 둘째 날 각각 2시간씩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시간을 할애하게 됩니다. 그리고 보다 많은 분들과 만나기 위해서 총 4회로 세미나가 치루어집니다. 자세한 일정은 영상 뒤에 나오는 포스터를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미나 프로그램은 강연이 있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또 강연이 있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반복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자유로운 Q&A 시간을 갖습니다. 그래서 제가 주도적으로 많이 말을 하지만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최대한 많이 듣는 그런 시간들이 될 계획입니다. 참가비는 2만 원입니다. 네, 하지만 다양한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. 접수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자신에게 해당되는 할인 혜택 다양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가진단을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. 아직 믿고 있지 않지만 믿고 있다고, 아직 하나님을 모르지만 알고 있다고, 아직 복음을 깨닫지 못했지만 깨닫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여러분이 혹시 그 경우에 해당하시진 않는지, 만약에 해당한다면 앞으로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될지 이 모다시 세미나와 함께 점검하고 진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는 세미나에서 만나겠습니다. 안녕! 예쁘죠?